이곳은 이게 정확히 위치가 어디야? 사명대사 유적지. 저 뭐 호수가 저렇게 크게 있어 저기. 유적지로 이렇게 해놨는데요. 사실은 그 사명대사 이름이 유정이죠, 유정. 생가터에 생가. 여기서 태어나셔가지고 여기서 한학 공부하세요. 한학. 유학 공부하시다가 어우 봐. 산발산. 오, 산이 아주 좋네. 야, 좋네. 이게 그 생가 지역에 자꾸 자꾸 다니는데, 물론 이제 묘자리도 중요하고 한데, 생가 지역에서 왜 보냐면은 이게 여기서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 이 지역의 기운을 받고 또 여기서 또 공부하면 여기서 이제 어린 시절에 자신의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게 정립이 되거든요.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. 생가터가 가보면은. 그러니까 그런 인물이 여기서 클 수밖에 없다. 태어날 수밖에 없다. 뭐 그런 게 있어. <laughs> 이거를 뭐 풍수지리 보는 사람들이 그 여기 인물이 태어나는 자리다 뭐 이렇게 보고 하는데, 뭐 풍수지리까지 가지 않아도 그냥 딱 보면, 야, 여기 이런 데서 태어나서 자라면은 진짜 그런 고민하고 잘 살겠네. 이제 큰일 할 수 있겠네 라고 느껴져요. 계속 촬영하는데 비가 와. 아, 저기 모셔놨네. 아, 이 사명대사는 조일전쟁 때, 임진왜란 때 뭐 많은 성과를 이루셨잖아요. 그래서 평양성 전투에도 참여하시고 여러 가지 벽제관 전투도 뭐 모르겠다. 여러 가지 전투에 참여를 하세요. 그래서 성과를 많이 올리시는데, 이 양반은 원래 이제 여기 어디야? 가까워요. 김천 저쪽 직지사라고 있어요. 직지사. 글로 출가하셔가지고, 아, 이거 이렇게 한학 배워가지고는 뭔가 큰일 할 수 없다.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. 라는 판단하에 이제 출가를 하셨는데, 아, 임진난이 발생, 있죠. 조일전쟁이 발발하잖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서산대사의 가르침도 있고 하고 해서 승병을 조직해가지고 일본 놈들로 싸우시잖아요. 큰 성과를 이루신다고요.
근데 이제 이 양반의 성과는 거기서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니라, 뭐 옛날에 그러니까 울산성 전투 같은 거 있을 때 그때 그 가셔 거기. 그래서 그러니까 일본 놈들이 들어왔을 때 일본 군인들이 그 스님들에 대해서 그렇게 적대적이지 않았어. 왜냐하면은 이게 조선이 유교 국가고 하니까 스님들에 대해서 뭐 친화적인 정책을 안 하기 때문에 스님들이 불만이 많을 것이다. 그러니까 스님들은 자기네가 잘 해주면은 자기네 편에 붙어가지고 그럴 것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지. <laughs> 그리고 뭐 지금도 이제 군대 가면 이제 뭐 군종같이 있잖아요. 그리고 군대 가면 근데 뭐 전쟁터에는 항상 종교 지도자, 종교 관계자들 같이 다니면서 정신적인 도움을 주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이었는데 <laughs> 막 보니까 그 조선의 편에서 막 싸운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막 나중에는 막 조선에 있는 절도 불지르고 막 그래. 뭔 얘기하다가 그래서 이 양반의 가장 큰 성과는 <laughs> 나중에 예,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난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제 일본을 이제 마지막으로 먹는단 말이에요. 통일해서 최종에 서군하고 동군 싸움 해가지고 최종 싸움에서 이겨가지고 결국은 먹어요. 근데 이제 그러나 임진왜란 끝나고 난 다음에 가가지고 그 일본말로 쇼부를 보는 거지. 쇼를 봐. 가가지고 야, 니네 이래 이래 했으니까 우리 조선인 잡아갔던 포로들 다 돌려줘. 어? 내가 안 돌려주면 안 돼. 막 뭐 일본말도 잘하셨어. 그래가지고 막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서 3,000명을 데리고 와. <laughs> 조선인 포로로 잡혀있는 사람들을 3,000명을 데려와. 아, 그게 더 진짜 가장 대단한 업적이지. 여기 써있나? 그게 가장 큰 업적이에요. 이 양반의 업적은. 여기 써있네. 일단. 전쟁 끝난 뒤 1604년 일본으로 건너가 8개월 동안에서 머물면서 3천여 명 데리고 왔다는 거지. 이야, 대단하시네. 아, 대단하셔, 대단하셔. 아, 대단하신 양반이에요. 아, 그 생가터를 저 뒤쪽으로 다 해놨어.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석삼자를 터를 꾸며놨네, 이렇게. 그럼 이 양반이 그 불교에서 살생하지 말라고 돼 있는데 일본놈들 막 죽이잖아. 그래서 막 그러면 안 되잖아. <laughs> 불교 교리 어긋나잖아요. 오우, 야, 야, 잘 해놨네. 야, 불교 교리 어긋나잖아. 어긋나는데도 왜 그럴까? 이게 뭐 불교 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민족이 더 중요한 거야, 민족이.
부처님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. 누군가가 이제 화살을 쏴가지고 독화살을 몸에 맞았어. 독화살을 몸에 맞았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. 그러면 이제 어떤 놈이 쐈는지 그 놈을 찾아가지고 벌을 주고 그래야 돼? 아, 일단 당장 독화살을 뽑아야지, 죽기 전에. <laughs> 오, 이렇게 돼 있어. 야, 석삼자로 꾸며놨네. 그러네. 1, 1, 2, 3 이렇게. 오, 야, 야. 좋아요. 으차. 오, 야. 아, 우리나라 문화재 복원 아주 좋아. 옛날 같지 않게 이제는 보자. 옛날 물품들을 좀 갖다 놨네. 네. 소반도 있고. 이 뒤쪽으로는 뭐야? 아, 이게 끝이네, 끝. 장독도 놓고. 절구도 있네. 아, 자꾸 뭔 얘기하다 그랬지? 아, 그래서 <laughs> 그런 불교 교리를 어기고 민족을 위해서 막 이렇게 싸우신단 말이야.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이게 그 남방불교는 소승불교예요, 소승. 근데 우리 지금 여기 뭐 조선의 그 불교 정신을 갖고 있는 거는 대승불교예요, 대승불교. 대승불교하고 소승불교 차이는 간단하게 승이라는 게 그 타는 탑승을 얘기하는 거예요. 소승은 작은 차, 어? 대승은 큰 차. 그러니까 깨달음을 얻으러 이렇게 가야 되는데, 근데 거기에 혼자 자기가 자가용 타고 자기가 혼자 열심히 정진해가지고 거기에 이르는 거야. 어? 이루고 나면 자기가 뭐 어떤 깨달음을 얻었으니까 그 이제 나중에 100% 되잖아요. 그 방법 하는 게 이제 소승불교, 소승불교. 그래서 지금도 이제 동남아 쪽에 있는 불교, 그쪽은 이제 아직도 소승불교의 원칙을 따르고 있죠. 대승불교는 뭐냐면은 혼자 가서 안 된다는 거지. 혼자 가면 안 되고 같이 가는 거야, 같이. 그래서 버스처럼 여러 명의 구도자와 같이 타고 가다 보면 또 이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도움을 주고 그러는 거죠, 당연히. <laughs> 그런 대승불교의 그 사상이 우리 조선을 지배했기 때문에, 조선의 불교계의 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국난이 생겼을 때 당연히 나서서 민중을 위해서 도움을 줘야 되겠죠.
어우, 좋은 장소예요. 좋은 장소. 저 산 지금 뭐 비가 내려가지고 저쪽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, 양쪽으로 저 뒤쪽으로 쭉 이렇게 이렇게 산이 둘러싸여 있어. 그리고 앞쪽으로는 저 물소리가 들리죠. 이게 개천이에요. 개천. 개천. 개울이. 자, 항상 배산임수란 말이에요. 배산임수. <laughs> 아, 훌륭한 땅에서 훌륭한 분이 나셔가지고, 우리 한민족을 위해서 애쓰셨네요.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